죄로 인해 고통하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땅을 고쳐 주시고 회복하여 하나님의 복된 땅으로 햅시바와 뷸라와 같은 기쁨의 땅이요 비옥하게 열매 맺는 땅으로 회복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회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세아 9장부터 12장까지 읽고 기도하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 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타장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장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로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국하는 자의 뜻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니니라 너희는 명절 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국은 그들을 모으고, 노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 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봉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금이니라 에브라이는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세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또다. 그들은 기부하의 시대와 같이 "힘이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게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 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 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발보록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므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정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태산하는 것이나 아이 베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곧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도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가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사랑한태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으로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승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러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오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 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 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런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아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무리의 거품이 있는 무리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벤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들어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들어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기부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여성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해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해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 이곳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봉이를 빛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받가라 죄를 거두고 거지 열매를 먹었나니 이런 내가 내 길과 내용사의 마음을 의뢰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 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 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리이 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색인 우상 앞에서 문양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 대하여 그 목에서 멍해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땅으로 되달아가지 못하게 끊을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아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런 그들에게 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라니, 비록 그들을 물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이런 나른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어 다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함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닙니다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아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국에서부터 새같이 아수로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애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아수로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 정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부리를 내게서 찾아낼 죄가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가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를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로아선 부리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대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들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하나님 아버지여 호세아 9장부터 12장의 말씀을 따라 주님 앞에 회개와 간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과 신랑이 되시고 교회된 우리는 주님의 몸이요, 아내요, 신부가 되었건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여, 신랑되시는 주님께 돌아가기를 절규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짝하며 영적인 가늠의 또 행실의 가늠을 저질렀던 배역한 백성, 배역한 나라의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거룩을 외쳐야 되고, 마땅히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요, 그리스도의 신랑으로 드러나야 되는 교회와 성도들조차 세상과 짝하여 있는 부분이 많은 것을. 회개하고 주님의 용서와 등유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 아버지여, 노예 상태에서 하나님이 광야로 이끌어 그들에게 하나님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주시고 그들을 축복하사 하나님 구원의 첫 열매처럼 그들을 기뻐하며 즐거워하였건만 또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일제시대와 그기사의6.25 전쟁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 참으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전심 전력하여 주님 앞에 향기로운 산재물로 드려졌건만 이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너무 형식적이 되었고 우리 앞에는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으로 드려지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산재물의 예배가 드려지지 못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버지와는이 세상에 풍요와 번영과 축복과 쾌락과 즐거움을 따라가며 하나님 아버지여. 그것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동기요, 우리의 찬양의 숨은 이유로 하나님 살아왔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 열방을 축복하고 구속하기 위한 번영을 주시고자 참된 믿음을 뽑아내시기 위하여 이 연단을 허락하셨사오니 주여. 우리의 딱딱하게 굳어진 교만의 묵은 밭을 하나님 아버지 기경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검으로 말씀의 곡괭이로 우리의 묵은 밭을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사 우리의 마음을 좋은 마음 밭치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깨달아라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말씀의 거울 앞에 비치어 우리의 더러워지고 추해진 하나님 속사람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 기쁘게 받으실 만한 어린 양의 신부 그리스도 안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장 나라 한국 교회 또한 성도들이 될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이기는 거룩한 여호와의 세대로 여호와의 세대로 새롭게 일으켜 열방을 밝히는 복된 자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진노 주회라도 긍휴를 잊지 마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의 속죄 제물에 피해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